많이 어렵겠네 나 이거.
미안하게 됐다. 미안하게 됐다.
아 뭐야? <laughs> 공!
네?
<laughs> 공톤이야 공톤! <laughs>
Oh my god! 아, 카인, 카인 떼서 떼어냈네. 마무리할게요!
매번 도움을 받네요.
아, 나 타워 까는 거 진짜 열중해야겠다.
어우, 죄송.
죄송합니다.
잡았어요, 근데. <laughs>
이거 이따가 상자 좀 깨줘.
아, 지금 깨,
아 지금 깨줘. 나 저거 피카 버리고 여기 타워 깨야겠다 이거. 거기 그냥 시야만 봐주세요.
응.
저 안 될 것 같으면 나오시면 돼요.
아,
그럼 저도 같이 뺄 테니까. 아 카인 꺼져.
내가 달린다.
카인 센터 저기야?
카인 나 안 보이는구나. 아! 아, 개피! 나이스.
왜 깝쳐? 돌아라 돌아라. <laughs>
아, 아까 그냥 걔네들 안 쳤으면 됐을 텐데. 아니면 내가 셔츠를 안 사고 공을 더 찍었으면 쟤 다 잡았는데. 정신. 와우. 타라 짤.
조일인 줄. 트룹 개피야.
어우, 쉣!
잡았어. 같이 움직이죠. 잡았어.
어! 뭐야! <laughs> 내가 다 모았네. <laughs> 아니요, 잘, 잘하셨어요, 잘하셨어요.
아유, 어, 잘했지. 안 도와줬으면 죽었을 수도 있어, 진짜.
안 넣었으면, 아니야, 안 넣었어. 내가 다 잡았어!
아니야, 아니야, 죽었을 수도 있어. 아니, 형이 도와줘서 도와줘다 고맙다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안 고마워!
아, 인형 하여튼.
<laughs> 진짜.
<laughs> 나 사줄게.
오, 대박. 오, 제발! 아, 내가 씨발 뒤를 봐줘야 돼? 아! 이렇게 죽네? <laughs> 도망가, 도망가.
이, 도망가.
어우, 야, 이게.
아이고, 전 죽어요. 이 새끼 왜 뒤로 튀어나오는 거야? 깜짝 놀래라.
센터, 센터. 오잉?
어, <laughs> 죽는 목숨.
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 다시 또 뭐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내가 잡을 수 있었어야지, 빨리.
아니야. 이번에 휴톤이 먼저 선타 친 거라.
<laughs>
어.
난 또 이용당한 건가?
맞아. 인간들, 인간 존나 열심히 한다, 너.
어, 존나 열심히 해야지.
나랑 형 사이를 갈라놓을 순 없어.
<laughs> 절절하네, 그냥.
도와줘.
아, 나 지금 욕 먹느라고 정신없어서.
전자, 이거.
내 가도 내가 알아서 먹어.
아, 히카 병신 새끼.
오, 히카 병신. 뭐야?
야, 씨.
어.
아, 진짜 막발 딱 넘겨놨네 저거.
아, <laughs> 거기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.
<laughs> 저는 그거 줘야지.
니가 더 물어뜯어라, 얘들아. 아, 앞에 다 깔았네. 제거해줘야지, 이거는. 여기 그 개인, 케인스인데?
어, 미친. 아, 공이 쿨이네.
메건.
나가자, 나가자. 홈불 켰다. 한타는 좀 적극적으로 참여 안 할게.
음,
너무 무섭다 이거.
어, 이 새끼. 나 죽이려고, 이거.
티에이도 있어 저거.
음.
아, 내가 뒤에 봐야겠다. 어, 재료, 앞에 재료, 앞에 재료. 아, 피가 뭐하냐? <laughs>
<laughs> 어.
개그맨이네, 이거.
야, 여기까지 맞아? 한 저격인데?
그래요? 아!
와, 무서워.
어이구.
주먹이 근질근질한데.
강릉이 한번 들어볼까?
두 명.
저 새끼. 아, 좋다. 아이고. 이놈 새끼들 봐주고 사야겠다. 아, 더토킬 타이밍만 나왔으면 저거. 뚝배기를 그냥.
하하, 이 새끼야. 까꿍.
<laughs> 그랜드 프렐.
너도 뒤져, 이 새끼야.
잡기 콕.
대답?
<laughs>
<laughs> 오씨. 깜짝이야. 전지?
음.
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?
신세 좀 졌다.
<laughs> 드십시오, 드십시오.
트루퍼, 이제 사라질 시간이야.
아,
누구야?
그래서 같이 오는 것 같은데? 아씨, 안 되겠다. 어? 이러면 돌아갈 만하지? 잠깐만, 잠깐만, 내가 호자 때문에 지금 못 가져거든? 이러면 갈 수 있어, 이제.
주먹맛 좀 보여줄까?
야, 이거 진짜, 씨, 새끼, 이거. 이거 십사기 아니야, 이거 진짜로?
아니, 저 맞았는데 잡기가 왜 나와? 알같이.
야, 진짜 십사기야, 저거. 아, 저기 반대편 있네요?
동물들 시간이야.
그래, 그래.
아, 나 한 번 더, 더 터킬 뻔했어. <coughs> 호자각이 살짝 보여가지고.
어, 어!
어, 야, 이 새끼. 알았어.
난가? 아, 나네.
우리 통 어떡해.
어, 휴통이. 재료는. 아, 저 레나, 레나.
어, 이거
어우, 죽었네.
스나, 스나.
어, 좋겠다.
아, 나 옆에서 한번 돌아볼까? 살아, 짤. 어, 어!
으아, 너무 아파. 어, 어디 타라. 뭐야? <laughs> 아, 나 미셸 방법 들까 그냥.
예쁜 옷이네.
야! 레나 기어?
아, 레나 진짜. 아, <laughs> 개꼴받아.
혼자만 즐기다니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공격받고 있습니다. 고마워.
이놈 새끼들, 이놈 새끼들,
<laughs> 역시 깡패.
이놈 새끼들, 이놈 새끼들. <laughs>
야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.
아, 역시 미셸이다. 더터킨 순간부터는 이제 제 혼자 알아서 했습니다. 그 전까지 인정해드리죠. 케어를 잘해주긴 했어. 아, 그거야 다 끊어줬어야 되는 거지. 그리고 뭐 떠먹이 줬다가 뭡니까? 참, 아, 참 사람 그냥. 아, 뺏기겠는데?
아, 백.
바로 먹어야 돼.
그 번지되면 어떻게 돼?
다시 돌아왔네. 체력이 좀 깎이네.
그래 그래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분명히 왜 켰어? 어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시 태어난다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 먹어. 안 먹니?
그래, 내가 먹을게.
먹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 뭐 이렇게 아파? 와, 우지가 기어코 사서 죽여버리네 저거. 끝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렌한테만 안 죽으면 돼.
아, 근데 레퀴엠 진짜 아프다. 이천 몇이 넘게 뜨는데?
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?
잡았다.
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안 될 것 같은데, 이거.
더 또 키우면 되지 않을까?
어.
좀, 조금 나오면서 하다가 들어가시 들어갈 텐데 무적이 끝나야 뭘 할 텐데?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캐피.
컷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역시.